농가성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농가성진. 여러분이 옛날 고사성어들을 이제 많이 이제 아십니다만은 이 농가성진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삼국지에 나오는 말이죠. 우리 삼국지는 조조, 유비, 손권 이 세 사람이 이제 각축을 벌이는 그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그런 사실을 아주 재미있게 소설로 만든 그런 이 삼국지에 나오는 이 농가성진이라고 하는 말은 가짜로 희롱하다가 그 가짜가 진짜가 되어버리는 그런 사실을 농가성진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적벽대전이 있습니다. 적벽대전. 유비와 손권이 합작해가지고 조조의 대군을 물리친 그 전쟁을 우리가 적벽대전이라고 하잖아요. 이 적벽대전에서 이 조조를 물리친 손권이 이제 형주라고 하는 금싸라기 땅이 있는데 형주를 접수하려고 했더니 이미 자기하고 그 한편이 돼서 싸웠던 이 유비가 그 형주 땅을 가로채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한 발 늦었어요. 그 금싸라기 땅을 유비한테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권이 미인계를 써가지고 이제 유비를 유혹합니다. 그 당시 유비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50이 넘었으면은 요즘은 뭐 젊은 아이지만은 50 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아이들인데 옛날에는 50이면 노인이었어요. 이 늙은 유비에게 자기 아주 아름답고 아리따운 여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권이 그 여동생을 주겠다고 말이에요. 혼인하자고 꼬였어요. 그러니까 이 유비가 참 그런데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참 이 미색의 이 남자들이 약해요. 우리 교회도 예쁜 우리 여성분들이 많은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 남자들은 좀 도둑놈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비가 홀딱 넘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손권의 계책대로 그 손권이 거하는 그곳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완전히 유비를 이제 유인해서 자기가 자기 계책이 맞아떨어진 줄 알았는데 이미 그 유비의 책사였던 제갈량이 손을 써가지고 그냥 이 사실을 다 만천하에 소문을 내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소문이 났으니 말이죠. 이 혼례식을 안 올릴 수도 없고, 또 이 손권은 아주 효자였는데 그 어머니가 이 늙은 사윗감 유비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을 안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정대로 누이 동생을 유비에게 주고 말았습니다. 가짜로 혼사를 꾸며가지고 땅을 빼앗으려고 그러는데 이 가짜로 꾸민 계략이 진짜로 성사되고 말았다고 하는. 그래서 이 손권은 땅도 빼앗기고 누이 동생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세상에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 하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농가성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짜로 희롱하다가 진짜가 되어버리는 여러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참 조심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을 잘못했다가 어려움 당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아요. 그리고 이 말로서 시험 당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아요. 이번 수요일이 성회 수요일입니다. 이 성회 수요일은 죄의 수요일이라 그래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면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죄의 수요일, 성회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수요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월 20일, 그러니까 부활주일 전날까지, 올해 부활주일이 4월 중순에 있어요. 그러니까 4월 이 부활주일 전날까지 우리가 사순절로 지키는데, 이 40일 동안 지키는 절기입니다. 근데 이 40일 동안에 있는 주일은 빼고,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는 날이 이제 주일이라, 주일을 빼고 그 나머지 날들을 우리가 사순절이라 이렇게 지내는데, 이 사순절 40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셨던 것을 기념하고, 또 시험당하셨던 것을 기념하고, 또 부활의 생명을 주신 예수님, 부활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면서 또 고난당하시고 희생하셨던 우리 주님을 기억하면서 지내는 그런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우리 은혜로운 절기 사순절을 맞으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을 해요. 시험을 하는데 세 번에 걸쳐서 세 가지 제목들을 들고 나와서 우리 예수님을 유혹을 합니다. 아주 달콤한 말로 유혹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을 주는 그 마귀는 아주 달콤하게 우리를 유혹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르되라는 말씀에서 이르되, 그리고 이르시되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이 이르시되 하는 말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실 땐 이르시되 그랬어요. 마귀가 하는 말은 이르되 그랬는데, 그 옛날 개역 성경에는 가로되 가라사대 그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우리 교회에서 주로 야외 예배 같은 데 가가지고 가라사대 그러면 일어나고, 가로되 그러면 앉고 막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 실수해가지고 벌점도 맞고 막 그런 적이 있는데, 시험을 할 때 이 마귀가 아주 달콤한 말로 예수님을 유혹했다는 거예요. 특별히 마지막 시험에 가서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께서 항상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교훈하시곤 했는데, 아주 예수님처럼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주 예수님을 유혹을 했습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의 몸을 집에다 비유를 하잖아요. 내가 이 마지막 죽어서 가는 그 장지, 묘지를 유택이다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우리 몸이 이제 거하는 집이다 그 말이죠. 우리 육체가 잠자는 집이다, 유택이다 그런 말까지 하는데, 근데 여러분 이 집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집에는 문이 있어야 돼요. 문이 없으면 이게 감방이죠. 감방도 문이 있다고요. 문이 많이 이제 있고 창문이 많이 있고 이제 그런데, 우리 육체를 집이라고 할 때에 이 집에는 문이 있다. 근데 이 집에는 두 개의 문이 있어요. 하나의 문은 눈입니다. 눈. 이 눈은 창문과 같은 거예요. 창문. 그리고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 이 문은 우리 출입문, 들어왔다 나갔다는 문인데, 이 집에 문이 있어야 드나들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집에 있는 이 문은 입입니다. 입. 입을 이제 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입은 몸에 문이 되어가지고 음식물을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나가게 하고, 또 생각하는 것을 말로 표현하는 그런 문이 바로 입이에요.
자, 우리는 입을 통해서 음식을 먹어야 되고 또 입을 통해서 말을 합니다. 보통 우리 인체의 각 기관들이 각각 자기 기능이 있어서 일을 하는데 한 가지 일들을 하잖아요. 눈은 보는 것만 하잖아요. 귀는 듣는 것만 합니다. 근데 입은 먹는 것도 하고 말도 하고. 그래서 입을 인간을 대표하는 것으로 봐요. 입이 너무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다 이렇게 있는데 입이 없어 봐요. 먹을 수가 없다. 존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구란 말을 써요. 인구. 인구란 말이 뭐예요? 인구. 인구라는 말은 사람의 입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뭐 인구조사하고 뭐 인구수가 얼마냐 그럴 때에 이 인구란 말을 우리 한자로 표현하면은 사람의 입이다 그 말. 사람의 입이다. 그리고 식구라 그래요. 식구. 식구라는 거는 먹는 입이다 말이죠. 먹는 입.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인구라고도 하고 식구라고도 이제 칭하는 이유는 먹어야 되니까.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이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음식물을 먹고 마시는 그 입이 참으로 중요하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말이잖아요. 입에는 두 가지 있어요. 입으로 통하는, 그러니까 위장으로 통하는 게 있어요. 위장으로 통하는 입이 있고 마음으로 통하는 입이 있어요. 이 위장으로 통하는 입은 먹는 일을 하고 마음으로 통하는 입, 말을 하는 것. 이것은 참 좋은 말을 구사한다든지 저주를 퍼붓는다든지 하는 건데, 잠언서 18장 21절 말씀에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혀, 한 치밖에 안 되는 혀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 말 한마디에 사람의 생명이 달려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은 사람들은 이 말을 참 쉽게 생각하잖아요. 말하는 거 쉽게, 그래서 쉽게 뱉어버리고 또 이 말이 그냥 화살같이 상대방의 가슴에 가지고 꽂혀가지고 그게 병이 되고 하는 거, 그런 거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말을 잘한다는 게 참 귀한 일이에요. 말을 잘한다. 여러분, 말을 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말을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 실수를 많이 해요. 예, 말을 금방 뱉어내고서는 아이고 아이고 좀 말을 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들이 있으시죠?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말이라는 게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도 이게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 어떤 사람이 그래요. 좀 생각하고 말해 그러는데 여러분, 생각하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하고 말합니까? 말이 그냥 나가요. 생각이 그냥 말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생각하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말이 바로 생각이에요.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먹는 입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입을 주셨는데 참 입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먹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간섭을 하셔요. 성도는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이 먹는 것 신경 써야 돼요. 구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먹고 마시는 것도 아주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레위기서 11장에 보면은 이 신령한 백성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만 먹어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발에 굽이 없거나 새김질하지 않는 그런 짐승은 먹지 말아라. 돼지는 발에 굽이 있지만은 새김질하지 않으니까 먹지 말아라 그러셨죠? 물에 있는 고기 중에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거는 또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또 새 중에서 사나운 독수리 같은 거 먹지 말아라. 또 부정한 것 좋아하는 까마귀 같은 거 먹지 말아라. 뭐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그 음식들을 보면은 하늘로 이렇게 좀 솟구쳐 오르는 상향성을 가진 것들은 먹어라. 근데 하향성을 가진 것들은 먹지 말아라. 여러분이 먹을수록 육정을 자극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세상 것을 탐닉하는 그런 음식들은 먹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근데 현대인들은 하나님이 금하신 것들을 그렇게 먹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거리끼고 부대끼는 그런 음식들을 이제 먹으려고 그냥 신경을 많이 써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자들이에요. 요한복음 6장 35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요한복음 5장 6장 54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성찬을 받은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한 입이요 하늘의 생명을 양식으로 먹은 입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몸은 이 성령이 거하는 전이다. 우리가 성령이 거하는 성전을 우리가 거룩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먹고 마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입술을 좀 성결케 해야 된다. 한번 노력을 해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무엇으로 범죄했는가 하니 혀로 범죄한 겁니다. 혀로. 혀로 거짓말했고 혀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이 사순절에 우리는 우리의 입을 성결토록 해야 되겠어요.
전에 우리 한국의 이 문민정부라 그랬어요. 우리 김영삼 대통령이 이 군부 세력들을 이제 청산하기 위해서 참 이 문민정부라고 하는 것을 많이 강조하면서 정치를 했는데, 그런데도 우리 김영삼 대통령이 좀 구린 구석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신문에서 대통령이 뭘 잡순 것 같다 막 그럴 때에 이 김영삼 대통령이 나는 일전도 안 받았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나는 일전도 안 받았습니다. 저희 1원이라 그랬는데 1센트가 맞습니다. 1센트라고 했어야 돼요. 1전, 한국에 1원은 있죠. 1전짜리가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일전도 안 받았다고 하는 김영삼 대통령의 말은 거짓말은 아니다. 미국 어느 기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한국에는 1전짜리는 안 쓰잖아요. 1원이. 그러니까 수백억 원씩은 받았는지 모르지만은 틀림없이 1전은 안 받았을 것이다. 이 미국 기자가 그렇게 썼어요. 여러분 참 기가 막히게 이제 말을 돌린 거죠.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어요. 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 이사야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근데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그 영광을 보고 뭐라 그러는 거니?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문지방에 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는 것을 볼 때에 이사야가 뭐라고 고백하는 거 아니? 화로다, 화로다 그래요. 내가 망하였도다, 망하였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이 부정한 사람이요. 막 그렇게 스스로 한탄을 합니다. 내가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왕을 뵀나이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그렇게 한탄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내 입술이 이렇게 부정하구나, 그거를 발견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 짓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믿지 않으면서 또 우리가 기도를 형식적으로 하는 때도 참 많아요. 입술로 하는 체면, 선행, 입술만의 찬송, 빈말로 지은 죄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말을 하면요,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이 납니다. 내가 말을 하면 내가 많이 가장 먼저 들어요. 그러니까 내 이름을 불러도 내가 먼저 듣고, 내가 다른 사람 욕을 할지라도 그 욕을 내가 먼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단 듣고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은 말을 하고 또 참 듣기 좋은 소리를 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아주 창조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남에게 하는 소리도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거예요. 나는 잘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오래 산다. 꼭 필요한 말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의 입에 말로 묶여서 너 말에 사로잡혔다. 뭐 그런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해놓고 그 말에 우리 스스로가 사로잡혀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냐 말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6장 16절에 기록된 말씀을 인용하면서 주님께서 마귀를 물리치셨다. 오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어요. 자, 우리 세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입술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의 언어를 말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행복한 삶을 살려면 언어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해야 된다. 이건 너무나 상식적이잖아요. 너무나 자주 듣는 말이잖아요. 언어의 변화가 운명을 창조한다는 겁니다. 인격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잖아요. 인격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 알아요. 이 말 아주 쌍스럽고 또 좀 이렇게 좀 저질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은 그 인격이 좀 저질스러운 거예요. 아주 우아하고 좀 정말 남을 배려하는 사람, 그 사람은 남을 배려하는 그런 인격자죠. 우리 운명을 바꾸는 3대 요소가 있죠. 첫째는 생각을 바꿔라. 두 번째는 뭐예요? 말을 바꿔야 돼요. 이 말을 바꿔야 그 말에 따라서 행동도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보고 또 상대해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성공하겠다 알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은 실패밖에 할 수 없겠다 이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의 말을 하라. 우리 에베소서 5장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우리는 시험을 당하시고 어려움을 당하신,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셔서 끝까지 참 하나님 앞에 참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던 우리 예수님의 입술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시관에 찔려서 그 흐르는 피가 예수님의 입을 적시는 그 순간, 그 떨리는 입술로 입을 여셨어요. 아버지여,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럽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그 고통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입을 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입을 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는 전혀 입을 열지 않으셨어요.
저 원수의 무리들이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비웃으면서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거든 자기를 구원할지어다, 그렇게 막 희롱하고 조롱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입술을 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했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도다. 그랬어요. 자, 우리 예수님은 입을 열 때와 침묵할 때가 분명하셨습니다. 우리 십자가상에서 고통의 순간에 더 이상 말할 수 있는 기력까지 다 상실한 그때도 입을 여셨어요. 결정적으로. 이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못 박혀 죽어가면서 자기가 죄인임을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예수님이 그 고통 중에서도 입을 여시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입을 열어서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구원하는 일, 그리고 축복하는 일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입을 여셨어요. 시편 51편 10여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술이 주님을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 고백처럼 우리 또 말씀으로 승리하신 주님을 따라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우리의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신령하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형극의 길을 걸으셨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즐기는, 지키는 그런 은혜의 절기 사순절을 저희들 맞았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도무지 존재할 수도 없는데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답게 주님, 우리의 입술을 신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고 간절히 구하옵나이다.